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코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 리뷰를 한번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 먼저 저는 이제 넥서스 5X를 사용했고, 그전에는 갤럭시 넥서스, 넥서스 5 등을 사용했습니다. 포코폰의 성능이 가늠이 되지 않은 그런 상태로 제가 폰을 사용했었는데, 과연 제가 이런 안 좋은 폰을 쓰면서 스냅드래곤 845의 성능은 얼마큼 될까 예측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램 6기가에 스냅드래곤 845는 진짜 엄청나게 빠릅니다. 속도가 참 굉장하고 메모리 리프레시도 별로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타오투코리아에 글 올린 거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개봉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구성품이 별로 없습니다. 포코폰, 샤오미 박스도 굉장히 단촐하고, 기본적으로 인도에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시면 글로벌 버전입니다. 수냉 히트 파이프, 뭐 이거는 뭐 크게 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저희가 컴퓨터에 쓰는 이제 히트 파이프 같은 걸 넣은 건데, 845가 원래부터 발열이 잘 안 나고 이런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포코폰은 발열이 거의 없다고 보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100%에서 거의 한 3%까지 썼을 때 대략 화면 켜짐 시간으로만 10시간 가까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폰을 꺼내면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케이스하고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 안에 충전기, 그다음에 유심핀을 뽑는 게, 그리고 폰은 퀵차지 3.0이 지원되고 12V 1.5A로 충전이 지원이 됩니다. 충전 같은 경우에는 퀵차지 2.0으로도 충전을 해봤는데 굉장히 빨리 되는 편이었습니다. 유심 슬롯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노 유심을 이제 두 개 꼽을 수가 있는데, 유심 1번에 제가 지금 어떻게 넣는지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글을 써놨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이 방향 자체가 지금 이렇게 밑으로 꺽쇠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180도 돌려가지고 이쪽에다가 꼽으면 유심 두 개가 장착이 가능하고, 근데 유심 두 개와 SD카드는 이제 세 개는 동시 장착 못합니다. SD카드 하나 장착하고 심 2번에다가 이제 마이크로 유심을 쓰던가, 아니면 SD카드를 빼고 심1과 심2를 이렇게 사용하던가, 그렇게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폰은 뭐 이렇게 영롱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뒷판이 약간 싸구려 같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뒷판은 괜찮았습니다. 제가 써본 바로는 유튜브 뭐 HDR 뭐 재생, 4K 재생되는 거, 실제로 이 액정 HDR 액정이 아니기 때문에 HDR 출력은 안 됩니다. 물 빠진 색감으로 나오고, MX 플레이어나 N 플레이어를 통해서 하드웨어적으로 HDR 영상을 SDR로 변경해주는 그런 기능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HDR 영상을 뭐 MX 플레이어나 N 플레이어로 재생시키시면 색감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판 디자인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고 강도가 매우 약하다고 유튜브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칼로 긁으면 바로 긁어지고 드라이버로 이렇게 탁 치면은 바로 파인다고. 근데 저희가 뭐 뒷판을 뭐 열어놓고 쓰는 것도 아니고 케이스를 뭐 씌우고 쓰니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0.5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C타입에다가 충전을 못하면서 이제 이어폰으로 이렇게 뭐 젠더를 써가지고 듣는 건 제가 굉장히 싫어하고, 그 다음에 뭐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면 안 되냐 이런 말이 있는데, 블루투스 이어폰은 기본적으로 delay가 있기 때문에 리듬 게임 할 때 굉장히 거슬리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포코폰에 대해서 이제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이렇게 여기 있지 않습니까? 상단부에.
예, 포코폰 이어폰 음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음질이 좋다고 말할 수도 없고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고, 넥서스 5X 쓰던 느낌과 비슷하고 음색을 약간 비교하자면 약간 중음역대가 내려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포코폰으로 이렇게 오디오 출력 측정치를 전문 장비를 이용해서 측정한 사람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건 나중에 데이터 찾아보면 아무래도 이제 중음역대가 밑으로 꺼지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 나오는 문제가 이 액정에 대해서, 액정이 약간 좀 싸구려 액정이다, 홍미노트 시리즈 액정 품질하고 비슷하다 그랬는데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IPS 액정이면 모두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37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데 6기가 램에 64기가 저장 공간 가지고 있고 UFS 2.1 버전을 탑재하고 있어가지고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도 빠르고 USB 전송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램 용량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제 켜놓은 탭소닉이 오늘 실행해보면 램에서 이제 킬 당하지 않고 살아있다는 거. 넥서스 5X에서는 제가 이제 카카오톡 킬 때만 8초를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됐는데 포코폰 쓰니까 그냥 누르면 바로 켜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그리고 배터리가 4000mAh 깡패라는 거. 그리고 이제 뭐 단점이 이제 제가 보이는 것 중에 최대 단점이 뭐냐면 고스트 터치가 제일 심합니다. 고스트 터치랑 touch delay. 이거는 뭐 build probe로 약간 해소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해결을 되지 않습니다. 뭐 샤오미에서 이 부분을 패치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한 달가량 지금 패치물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소프트웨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제 하드웨어 불량인가, 액정을 너무 저가형을 써서 터치 패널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키보드 입력에 좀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 제가 아이디가 DJJ9405지 않습니까? DJJ9405를 제가 빠르게 치면 어떻게 입력이 되냐면 94를 치는데 49로 이렇게 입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보드에 대한 이 영역별 약간 오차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스트 터치는 리듬 게임 할 때 보시면 이게 탭소닉 같은 경우 symbols note라는 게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노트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누르는 노트, 이게 지금 살짝 보이지 않습니까? 처음에 제가 이제 포코폰을 받았을 때는 여기를 터치하면 여기가 이상하게 고스트 터치가 생겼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좀 나타나는 증상은 여기 symbols note를 누르면 여기가 같이 눌려버립니다. 이래서 이제 플레이할 때 미스가 생기고 이렇게 좀 안 좋은 증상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샤오미에서 이제 패치를 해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결과물이 없는 걸 보면 이걸 영원히 뭐 해결을 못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NFC 같은 경우에는 해외폰이 만약에 이제 NFC 달고 있다, 국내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삼성페이, LG페이 절대 못 씁니다. 예, 삼성페이, LG페이는 삼성폰이나 LG폰을 사야 쓸 수 있는 거고, 카드 결제에 대한 그 마그네틱 보안 기능이 이제 같이 들어가 있어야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NFC가 있어서 카드 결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마그네틱 모듈이 같이 있어야 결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NFC는 없어도 있어도 쓸데가 없는 겁니다. 솔직히 뭐 교통카드 잔액 확인이나 아니면 코레일 플러스 서비스가 있는데 그거는 코레일 플러스는 가능한데 실제로 그냥 NFC가 있다고 해서 뭐 카드 결제나 아니면 뭐 삼성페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삼성폰, LG폰을 사셔야 삼성페이, LG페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NFC가 없어도 어차피 쓰지도 않는 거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없어도 되고, EU-ROM 베타 올리는 거는 이제 그냥 시스템 업데이트에 가셔가지고 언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시스템 업데이트에 들어가시면 패키지를 선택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하시면 그냥 바로 MIUI 10 버전 베타 롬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MIUI 9 버전이지 않습니까? 원래 포코폰에 달려있는 게 그것보다 MIUI 10이 좀 디자인이 더 이쁘고 많은 버그가 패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 화면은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이제 메모리는 이렇게 많이 남지 않습니까? 지금 배터리도 제가 50% 썼는데 화면 켜짐이 5시간, 거의 10시간가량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원래 해외폰에는 DMB가 없으니까 그 자리에 FM 라디오가 들어있는데, 은근 FM 라디오가 들어있는 게 약간 반가웠습니다. 약간 아날로그 감성을 자극한다 그래야 되나? 실제로 쓰지는 않지만 알람 용도로 좀 쓸 수 있게 만들어놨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알람 기능은 안 됩니다. 화면 분할, MIUI 9에서는 화면 분할이 이렇게 가로 화면으로 나오고 MIUI 10에서는 이렇게 약간 타일 형식으로 나옵니다. MIUI 10 버전 올리면 UI가 좀 이쁘게 나오고 MIUI 10 베타 버전 올린 거지 않습니까? 스냅드래곤 845고 octa-core고. VoLTE 개통하는 거에 대해서는 요즘에 이제 그 알뜰통신사에서 이거 포코폰을 정식 발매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조금 있으면 아마 VoLTE는 3사 모두 가능하게 아마 MIUI 그 샤오미에서 직접 패치를 해줄 거라 보고, KT는 이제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아이폰 8 사용자나 아니면 아이폰 X 사용자가 전화를 걸면 폰에 전화가 안 돼, 그런 문제가 있고, SKT는 무조건 패치를 하셔야 되고 U 플러스는 문제가 없습니다. 패치하고 나서 VoLTE가 뜨는 부분이고, 캐리어 체크도 disable 하려면 이제 별샵 별샵 46583 샵별 샵별 입력하시면 carrier check disabled 뜨면서 이제 VoLTE가 그냥 이제 캐리어 안 되는 캐리어라고 등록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VoLTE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KT하고 LG U 플러스는 기본적인 VoLTE 환경이 구축이 됩니다. 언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72시간 기다리셔야 되고, 언락을 이제 Mi Flash Unlock 이 프로그램을 쓰시면 됩니다. 이거 제 게시글에 올려놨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AI dual 카메라라고 해서 이제 카메라가 상당히 약간 잘 나오는 느낌인데 넥서스 5X보다 좀 안 나오는 느낌입니다. 제가 뭐 카메라를 잘 몰라가지고 문제가 있는 게 AI dual 카메라 모드를 키면 화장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할 때 화면이 약간 녹색으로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바뀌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약간 좀 원본 이 사진보다 약간 좀 색깔이 이상하게 나온다 싶으면 AI 카메라를 끄시기 바랍니다. 사마귀 좀 찍어봤는데 사마귀 예쁘게 나왔지 않습니까? 요즘 너무 자연 친화적이라서 제 가방 위에 이렇게 사마귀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키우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타오투에서 이제 협찬해 주신 건데, 제가 이제 풀 커버 강화유리를 가지고 싶다고 돌부처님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돌부처님이 이렇게 풀 커버 강화유리랑 이제 포코폰 케이스 이제 까만색하고 하얀색을 주셨습니다. 둘 다 이제 다 이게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 핏감도 좋은데 문제가 좀 하나 있는 게, 일단은 문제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풀 커버로 이게 다 덮이지 않습니까? 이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그 강화유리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여기를 왜 투명으로 이렇게 안 만드는지 궁금했는데 측면에 접착력이 떨어져서 아마 여기다 본드를 발라놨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강화유리 부착하실 때 이 충전 관련 이거 LED 있지 않습니까? 이 LED를 잘못 맞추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잘 보시고 이거 덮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순정 케이스고, 얘가 이제 이 두 개가 이제 그 돌부처님 주신 거고, 저는 이제 강화유리 부착했지 않습니까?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강화유리가 옆에 측면이 이렇게 안으로 약간 들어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풀 커버하고 이게 맞닿아가 간섭이 생깁니다. 간섭이 생기면서 이게 들뜸 현상이 생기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쉽고 나머지는 다 좋습니다. 예, 한 번씩 이제 폰을 이쪽을 약간 좀 세게 누르다 보면은 이게 약간 들림 현상이 있습니다. 미스터 훈에서 판매하는 강화유리는 간섭이 없다고 하는데 딱히 뭐 타오투코리아 필름에서 그 넘어갈 생각은 없습니다. 뭐 액정이 깨지지 않는 이상. 예, 돌부처님이 그 며칠 써보고 리뷰 올리라 그랬는데 제가 좀 귀찮아가지고 좀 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취업 끝나면 제가 보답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 제스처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영상으로 보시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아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밑에 그 지금 내비게이션 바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누르고 옆으로 이제 당기면 아이폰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제스처가 움직이는, 이것 때문에 제가 지금 custom ROM으로 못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스처에 너무 중독이 돼가지고 뭐 다른 친구 폰 만질 때도 옆으로 이렇게 측면을 긁고 있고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너무 적응이 돼가지고 이게 진짜 제스처가 너무 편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구글 모양을 약간 좀 구글 순정 픽셀 UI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약간 추구하기 때문에 날씨 정보 추가하고 구글 테마를 적용한 겁니다. MIUI 테마에서. 전체 화면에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노치, 아 맞다, 노치 관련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 포코폰에 노치가 거슬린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노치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안 거슬립니다. 약간 노치가 아니라 그냥 세컨 디스플레이에 이 아이콘이 출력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보는 영역은 상단 노치를 제외하고 그 밑에 부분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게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할 때도 상단 노치는 게임 영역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좀 노치가 편하지 않을까. 저는 노치 디자인을 너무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동영상 보시면 이제 상단 곡률하고 하단 곡률하고 약간 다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전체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약간 좀 거슬린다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게 18:9 화면이기 때문에 16:9 영상을 줌하면은 분명히 안 보이는 구간이 생깁니다. 강제로 줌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영상을 볼 때 그냥 양쪽이 잘려도 그냥 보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비율에 맞게 영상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비율 문제도 없고 그냥 하단 곡률 같은 경우에는 요즘 어플리케이션 제작 자체가 Material UI로 만드는데 Material UI 자체가 실제적으로 약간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고 여백의 미를 중시하는 그런 UI입니다. 그런 UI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약간 라운딩 처리, 곡률 처리나 그다음 노치는 차세대 휴대폰에 아마 적용될 만한 그런 거라서 저는 뭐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화면 앱 모드 했을 때 이게 그냥 이제 탭소닉을 실행하면은 이 노치 공간까지 포함해서 이게 센터 정렬이 되는데 이걸 전체 화면 모드를 하시면은 이게 노치를 제외하고 센터 정렬이 됩니다. 이게 지금 노치가 이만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남은 공간에 대해서 이제 가운데 정렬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대한통운 앱 같은 경우에도 밑에가 잘리는데 여기 전체 화면 모드로 이동하셔가지고 이걸 켜주시면 대한통운 앱도 이렇게 맞게 나온다는 거.
리니지롬도 나오고 있고 조만간 안정되면 아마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TWRP recovery에 대해서 계속 재부팅하면 recovery가 사라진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셔야 되냐면, 원래 그 kernel에 kernel 이미지나 이제 recovery 이미지가 자기 게 아니면 원본으로 돌리는 그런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원래 램디스크에. 그 램디스크에서 그 기능을 비활성화하기 위해서는 dm verity 기능을 끄셔야 됩니다. 근데 그걸 기본적으로 끄시는 방법은 그냥 Magisk을 설치해 두시면 그냥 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recovery가 안 날아갑니다. 아니면 그 램디스크로 수정하는 그런 플래시 파일, 뭐 dm verity disabler 이걸 통해 가지고 그걸 TWRP recovery에 설치를 하시면 아마 recovery가 안 날아갈 겁니다. 저 편하게 이렇게 필요한 파일 이렇게 모아놔. unlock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unlock 상태 확인하실 때 이거 계정 등록하시면 72시간으로 나올 겁니다. 그거 지나면 이제 되고, unlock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기기는 unlock 상태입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뭐 fastboot는 이렇게 귀엽게 배 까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로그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unlock하고, unlock할 때는 데이터가 다 날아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샤오미 폰 설정해 보시면 local 백업이라는 게 있는데, local 백업을 한번 해두시면 나중에 복원하실 때 편할 겁니다. 그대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recovery 설치 같은 경우에는 뭐 동일하게 fastboot, flash recovery 이렇게 대상 파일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recovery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암호화 저장소에 대한 지원이 없기 때문에 recovery에 롬 설치하실 때에는 아니 뭐 캐시 파티션에 넣어두던가 아니면 이제 시스템 파티션에 넣어둬도 되는데, 시스템 파티션은 아마 남은 공간이 별로 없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냥 컴퓨터에 연결해 가지고 ADB sideload로 올리시면 아마 그냥 문제없이 될 겁니다. ADB sideload라고 제가 적어놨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들어가신 다음에 활성화해 놓고 컴퓨터랑 USB 꼽으시면 ADB 명령어가 가능해지고 ADB sideload 뭐 update zip 파일을 이렇게 지정하시면 설치가 됩니다. 터치 문제에 대해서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한 40번, 50번 재부팅을 하면서 이게 작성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걸 적용하시면 좀 터치 문제가 조금 해결됩니다. 완벽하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뭐 ES 파일 탐색기에서 root 권한 통해 가지고 시스템 파티션을 RW read write로 remount 한 다음에 이제 build prop에다가 맨 밑에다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제 제가 원래 볼륨 단계를 60단계를 많이 쓰는데, 이것도 그냥 ro config media volume step 이렇게 60 해가지고 주시면은 볼륨 단계가 60단계로 변경이 됩니다. 뭐 이거는 이제 그 게임에 대한 제가 또 차후에 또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 제스처를 쓰다 보면 이게 키보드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쳐져 있으면 손이 평소에 있던 위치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면 타이핑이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위로 붕 띄워준다는 기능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그걸 지원하는 게 Cookie 키보드가 그런 걸 지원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땅바닥에 붙어 있지만 저희가 이제 내비바를 없앴으니까 땅바닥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엄지손가락도 그만큼 내려가야 되는 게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근데 이거 Cookie 키보드를 사용하시면 키보드 아래쪽 여백에 보시면 50dp 이 정도 설정해 주시면은 soft key만큼 이렇게 붕 떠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샤오미 폰 자체에 지금 터치 에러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쩔 수 없이 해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해결 못하니까 그냥 키인식 영역 보정을 통해 가지고 조금 완화하실 수 있습니다. 샤오미에서 빨리 패치 내놔야 되는데 아쉽게도 지금 아직까지 패치가 안 나오고 있어서 아마 제가 봤을 때 이때까지 패치가 안 나오는 거 보면 아마 좀 하드웨어 문제가 좀 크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순정 복구 같은 경우에는 Mi Flash Setup을 통해 가지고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순정롬 제가 이제 그 링크에 다 올려놨고, 여기다가 보시면 압축 풀어보면 이제 그 images, flash 뭐 이렇게 다 파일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Mi Flash Unlock 그 tool에서 이렇게 폴더를 지정해 주시고 images가 밑에 있는 폴더에 바로 윗경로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Clean all 하셔가지고 플래시 하면 되는데 clean all and lock 하시면 이제 다시 lock 돼가지고 3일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MIUI 10 베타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업데이트 메뉴를 통해서 설치하시면 되고, 동일하게 제가 이거 말씀드렸고 user data partition decryption 문제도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암호화된 상태에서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뭐 sideload를 쓰시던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음감을 할 때 Viper Android FX를 많이 쓰는데, 이거를 이제 포코폰에 설치를 제가 해보니까 소리가 다 깨지는 겁니다. 뭐 기계음처럼. 저는 이제 이걸 설치하고 소리가 왜 이렇게 나지? 아, 포코폰 망가졌다, 수리도 못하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설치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옛날에 그 뭐 갤럭시 넥서스나 넥서스 5나 넥서스 5X에서 설치했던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vendor partition을 약간 변경해가지고 설치에 성공했고 잘 작동하고 음감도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 뭐 베이스, treble, 뭐 reverb 아니면 뭐 3D effect 이런 걸로 약간 수정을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Mount RW 들어가서 vendor partition을 RW를 mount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etc vendor etc 들어가시면 이제 그 audio effects conf 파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 이름을 바꾸면 되는데 삭제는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거 vendor partition을 새로 flashing 해야 되니까 audio effects conf 100 설정이 안 먹도록 이렇게 백업 파일로 이렇게 그냥 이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agisk 그 매니저 들어가가지고 Viper Android FX를 설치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audio format supported status normal enabled yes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전체 화면 모드도 뭐 활성화하면 또 이쁘게 이렇게 밑에까지 다 나오고, 정말 이제 포코폰은 이제 제가 옛날에 사용하던 그런 넥서스 5X 환경을 그대로 이렇게 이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뭐 올린 글이 있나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시스템 오디오 전송하기도 이제 포코폰 때문에 포코폰을 쓰면서 알았는데 Magisk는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진짜 이거는 진짜 안드로이드 폰을 쓰면서 Magisk를 이제 안 깐다. 이거는 안드로이드 폰을 반밖에 못 쓴다는 겁니다. 아, 물론 삼성 LG 폰은 이제 그 unlock을 하게 되면은 안에 rooting count가 올라가가지고 그 삼성페이나 LG페이를 못 쓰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런 게 싫습니다. 제가 폰을 샀으면 제가 폰에 대한 모든 권한을 제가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이제 제가 unlock을 해버리면 그 root count가 올라가면서 아니면 뭐 퓨즈가 끊어지면서 이게 삼성페이 기능을 못 쓴다. 이러면 조금 애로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삼성폰은 절대 안 보고 있습니다. 삼성폰이나 LG폰. 그냥 샤오미 포코폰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터치 문제만 좀 제외하면. 시스템 이거에 대해서 DLNA 기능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이 DLNA로 약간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무슨 기능이냐면 핸드폰에서 나는 소리를 그대로 DLNA로 전송하는 겁니다. 그냥 약간 에어플레이나 크롬캐스트 같은 기능입니다. 제가 이제 뭐 DJMAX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게 live song을 갖다가 스피커에서 듣고 싶었는데 뭐 DLNA로 오디오를 전송할 수 있긴 있는데 제 핸드폰에서 영상을 보면서 그냥 이제 네트워크 스피커로 이렇게 듣고 싶은 겁니다. 그거를 어떻게 한 건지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둔 겁니다. 예, 에어 오디오란 프로그램 이용했고, 시스템 오디오를 이제 Magisk 모듈 설치하시면 이렇게 시스템 오디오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여기 설치했지 않습니까? Air Audio Stream Your Music. 예, 그리고 뭐 delay 설정도 할 수 있고, delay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DLNA보다 에어플레이가 delay가 작습니다. 에어플레이는 거의 동일하게 나오고, DLNA 같은 경우에는 한 1초 정도 delay가 생겨서 이렇게 스트리밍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에어플레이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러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제 U5 그 MPD하고 에러가 나면 이걸 코덱을 MP3로 바꿔주시면 아마 정상 작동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드럼 음악 들으면서 이게 스피커로 원격으로 전송이 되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여러 가지 뭐 네트워크 오디오 장비가 있으면 이렇게 여러 대 연결하실 수 있으면 동일한 제 핸드폰에서 나는 음성을 여러 스피커에 이렇게 전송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뭐 기능도 있고, 네, 괜찮습니다. 상당히. 예, 요 정도 이제 포코폰을 알아봤는데, 요즘엔 뭐 유튜브에 인기 있는 그런 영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아이폰 XS를 사야 되는 뭐 7가지 이유, 사지 말아야 되는 7가지 이유. 아니 그렇게 왜 붐을 타는지 모르겠는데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면, 크게 단점은 제가 느껴지지 않는데 제일 큰 단점은 터치 문제입니다. 이 터치 문제만 해결되면 얘는 진짜 5만 점짜리 폰이 될 것 같은데, 물론 100점 만점에 5만 점인 겁니다. 100점 만점에 5만 점이면 진짜 좋은 폰임을 제가 인증드리는 건데, 노치가 거슬린다? 저는 딱히 안 거슬리고, 화면 뭐 괜찮고, 배터리 졸라 오래가고, 그 다음에 뭐 NFC는 뭐 평상시에도 안 쓰니까 필요 없고, 뭐 GPS도 잘 되고, 뭐 라디오도 들어있고, 램 용량이 뭐 처음에는 제가 이제 포코폰 봤을 때 8기가짜리를 사고 싶었는데 6기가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전에 쓰던 폰 넥서스 5X는 16기가였는데 제가 필요로 하는 앱 30개만 깔면 용량이 부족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64기가입니다. 64기가. 와, 용량이 진짜 많습니다. 제가 뭐 지금 뭐 구글 포토를 이용해서 뭐 사진 찍은 거나 영상 같은 거나 싹 다 클라우드로 백업하고 있는 상태고, 제가 뭐 용량 쓰는 거 해봤자 별거 없는데 뭐 다 서버로 통해서 스트리밍으로 음악 듣고 뭐 유튜브 보고 그러니까 이제 용량이 남아도니까 어플도 이제 제 마음대로 설치할 수 있고 64기가 다 쓰진 않습니다. 지금 제가 현재 사용하는 용량을
네, 이어서 실사를 가지고 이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불편한 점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문이 카메라하고 가까이 있어가지고 이게 더러워진다, 네, 이러한 문제가 조금 있고, 그 다음에 뭐 다시 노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면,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노치 두 개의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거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예, 없고 제가 쓸 수 있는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그 V20의 세컨 디스플레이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뭐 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도 제가 뭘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틀지 않습니까? 보시면 양쪽이 잘립니다. 지금 보시면 예, 양쪽이 잘리는데 이렇게 만약에 줌을 하게 되면 제가 볼 수 있는 정보가 줄어드는 겁니다. 이게 지금 잘리지 않습니까? 이 위에 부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영역이 이미 잘리고 있는 부분이고, 제가 모든 부분을 다 보기 위해서 이렇게 양쪽이 비는 상태로, 예, 시청을 합니다. 제스처, 이게 제스처 진짜 없으면 제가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생각 들고 이렇게 하거나 게임을 이제 실행을 하거나, 또 방금 켜져 있던 또 탭소닉이 켜져 있지 않습니까? 제가 또 이어서 한 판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네, 전반적으로 터치 delay가 좀 많이 완화되긴 했는데 그렇게 지금 만족스럽게 완화되진 않았습니다. 네, 한 곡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터치감은 뭐 개선한 게 요 정도입니다. 개선하기 전에는 진짜 플레이하기가 어려웠었고, 예, 제가 지금 폰을 쓰는 상태는 뭐 이렇게 간단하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그다음에 바이퍼 안드로이드 잘 되는 거. 그리고 포코폰 스피커에 대해서 뭐 약간 이슈가 있다고, 볼륨이 작다는 이슈가 있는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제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음질도 뭐 괜찮고 넥서스 5X보다 음질 괜찮습니다. 써보니까. 예.
아무도 볼 수 없는 secret my wonderful world 너에게.
소리 괜찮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저는 괜찮던데. 예, 여기도 스피커 있고 여기도 스피커, 이제 듀얼 스피커로 스테레오로 이제 음량이 나오는데, 실제로 이제 음량은 여기 수화부에 있는 거는 좀 음질이라기보다는 이제 음량이 좀 작습니다. 여기는 좀 음량이 좀 크고, 근데 약간 비대칭적인 약간 그런 문제가 있긴 한데, 원래 이제 넥서스 5에서도 이제 음량을 약간 개선하기 위해서 여기 수화부에 있는 걸 강제로 활성화 시켜가지고 사용을 했었고, 넥서스 5도 넥서스 5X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사용했었습니다. 이게 듀얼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지원된다는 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후면 카메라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실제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이거 그 간섭, 예, 타오투 코리아에서 파는 이거 풀 커버 강화유리와 이거 기본적으로 이제 제공하는 이제 그 젤리 케이스가 이렇게 측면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들어 올라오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문제가 좀 있는데, 이 간섭 문제를 이쪽 끝부분만 약간 좀 잘라내면 되지 않나 싶은데 그거를 고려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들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그 다음에 여기 밑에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누르면, 아, 여기는 또 안 들어 나오더라고. 여기도 들어 나오지 않습니까? 필름 붙일 때 뭐 잘 못 붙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필름 붙일 때 그 잘못 붙인 게 아니라는 판단이 든 게, 이거 지금 중간에 이거 충전 아니면 알림 LED하고 지금 방향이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약간 강화유리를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나 아니면 케이스가 너무 이렇게 좀 안쪽으로 들어온다거나, 저는 이걸 뭐 칼로 갈아가지고 이렇게 좀 해보려 그랬는데 귀찮아서 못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저희가 쓰는 이제 러에코 이어폰이 있는데, 러에코 이어폰을 보시면 이쪽이 지금 이게 너무 두껍지 않습니까? 이 C 부분이, 이 플라스틱 부분이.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니까 안 들어가는 겁니다. 전에 해보니까 이거 안 들어가가지고 지금 칼로 긁어가지고 지금 맞춰놓은 겁니다. 제가 이게 약간 좀 벌려가지고 그러한 부분은 약간 좀 문제가 있고, 기본적으로 여기 구멍이 좀 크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좀 안 들어오게 좀 해주시면 측면 부분을 좀 덜, 아니면 이제 필름을 약간 깎아내거나 그런 식으로 약간 좀 변경이 됐으면 아마 완벽한 그 포코폰의 케이스와 강화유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포코폰에 대해서 전반적인 리뷰를 마치고 유튜브에 이거 영상 올라갈 텐데, 제가 뭐 유튜브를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